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어, 이렇게 주어졌죠. 그죠? 보니까 이의 A 플러스 B 제곱이 딱 나와 있네. 자, P, P와 Q는 서로소인 자연수이다. 자, 언뜻 봐도 어, 이것을 뭔가 변형을 해야 되겠죠. 그죠? 이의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B 제곱은 사분의 구. 자, 이거는 이 에이 제곱분의 일 요렇게 되고 이 비 제곱분의 이는 사분의 구가 됩니다. 자, 통분을 하게 되면은 자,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, 이 두 개 곱해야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의 비제곱 더하기 이의 에이제곱 사분의 구가 됩니다. 자, 이또 보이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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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의 에이제곱 더하기 이의 비제곱 보이잖아. 그럼 여기에서 분자는 이로 바뀌죠. 이. 그 다음에 분모는 이 에이 플러스 비는 사분의 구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곱하고 구 곱하기 이의 A 플러스 비는 자, 이렇게 팔이 되죠. 구하고자 하는 거는 어, 이의 A 플러스 B의 제곱, 이의 A 플러스 B 제곱이니까 양변의 구를 나누면 구분의 팔이 됩니다. P분의 Q죠. 이게 P분의 Q고 서로소 맞죠? 그죠? 확인하고 어, 그러므로 P는 구고 Q는 팔이니까 P 더하기 Q, 구 더하기 팔은 십칠이 됩니다.